브랜드라서 틈새 결.
상품 품평 의견을 좀 적어주시고.
우리 그러면 마지막으로 칼집이라는 그런 건강 김대종입니다. 전시회에서도 많이 안내 실링이 좀 덜 됐을 수도 있는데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레시피에 애초에 뜨겁게 먹는 상품이라고 안내가 되어 있을 정도로 이 김이 저희 라면 안에 동봉되어 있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김을 뚜껑 싸먹 네, 불닭볶음면 근데 몇 개가 나와야 된다 이런 등이 전환될 정도로.
확 맛이 전환돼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요.
네.
만약에 이게 좀 애매해져 버리면 저 틈새의 그 매력을 못 발휘할 것 같아서 조금 더 매운.
네. 아, 네네.
쫀쫀해서 되게 맛있기는 한데 아까 이게 숟가락으로 떠먹는 거라고 해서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먹어봤는데
이랑 같이 섞이니까 좀 눅눅해져가지고 질깃한 느낌이 있었어요.
수분감이 날아가서 좀 크림이랑 만났을 때 좀 더 느끼해진다고 해야 되나?
때문에 더 약간 경화되는 현상이 어쩔 수 없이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
먹는 식감이라면 이거는 바로 입에서 뭉개지는.
네, 품평회 진행하면서 어, 신상품이나 이제 기획되는 상품들을 가장 맨 처음으로 맛볼 수 있다는 게 가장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여러 가지 막 아이디어나 이제 막 피드백을 드렸을 때 엠디분들께서 이거는 왜 불가능한지에 대해서 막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부분들이 업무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서 좀 새로운 것 같습니다.
상품 출시 전에 미리 상품들을 접해보면서 저희가 낸 의견들이 반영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. 또한 상품 출시 포인트들을 직접 짚어주시면서 이런 부분들을 경영진님들 설명해 줄 수 있어서 영업 현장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품평회를 통해서 제가 먼저 시식해봄으로써 이제 경영주님께 상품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조금 더 리얼하게 설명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품평회에서 제가 개선되었으면 하는 점들을 안내해드리고 그게 개선돼서 나왔을 때 조금 더 뿌듯한 것 같습니다.
쿠로키는 제가 생각하기에
만 좀 디벨롭하면은 더 좋은 상품.
좀 짠 느낌이었어요.
신상품 출시 가보자고!
가보자고!
가보자고!